오늘 본문에서 베드로 사도는 아내들을 향해서 자신의 남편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 상반절을 보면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접한 남편들은 굉장히 좋아하겠죠. 그래, 내게 순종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과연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도다, 참된 진리의 말씀이로다 이렇게 생각을 할 것입니다. 또 아내들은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는 말씀이죠. 베드로 사도는 남편을 향해서 순종해야 할 이유로 오늘 말씀에서는 영혼 구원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 절 후반절을 보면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행실을 통해서 남편 구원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이 절에서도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로써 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습을 통해서 누군가의 구원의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말이 불필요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복음을 전해야 되고 우리가 외쳐야 합니다. 그러나 그 말과 전혀 다른 행실을 보인다면 그 말이 말로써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아, 믿는 아내가 집에 올 때 아, 그때부터 보여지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진다면 아, 복음의 역사를 이룰 수가 없다는 겁니다. 아, 교회에서도 세상에서도 참 좋은 사람이고 좋은 모습을 살아가는데 집에 와서 남편 앞에서 아내로서는 부적절한 말과 행실을 하고 남편에게 고통을 가중시킨다거나 남편과의 관계가 굉장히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 남편이 마음을 열고 복음을 받아들일 생각을 하지 않겠죠. 얼굴만 봐도 화가 나고 또 마음속에 미움과 또 분노의 감정들이 있는데 또는 불신의 마음이 있는데 그 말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마음의 문을 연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마음의 문을 말씀을 통해서 노크하십니다. 그 안에 들어가기를 원하시고 영원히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것인데 마음의 문빗장을 꽉 닫아가지고 난 절대로 내 아내가 믿는 하나님을 믿지 않으리라, 그리고 교회도 가지 않으리라, 그렇게 아내에 대한 불신 속에서 또는 좋지 않은 감정 속에서 마음을 꽉 닫아들면 복음이 온전히 들어가기가 참으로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니 구원을 이루고자 한다면 어떤 행실로 살아가야 하는가 우리가 깊이 생각할 수밖에 없고 오늘 베드로 사도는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믿지 않는 남편, 그를 정말 위한다면 행실이 바라야 한다 이런 것이죠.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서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통해서 누군가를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는 것, 그것은 복음에 합당한 성도의 삶과 연결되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네가 복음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야 되고 믿는 대로 살아가야 사람들이 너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되고 주님을 찬양하게 되고 또한 너와 함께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길로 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아내 된 자로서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합니까? 바로 성경은 너의 선교지는 가정이다, 이렇게 이제 일차적으로 말씀하는 거죠. 일단 가정 안에서 너의 사명이 있다. 남편 구원을 위해서, 가족 구원을 위해서 내가 해야 할 몫이 있다. 그것은 너의 바르고 온전한 행실, 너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처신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죽어도 저 남편, 저 남편 내게 어떻게 했는데 나는 그렇게 남편 말에 따를 생각도 없고 순응할 생각도 없습니다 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때는 남편을 보는 것이 아니고 남편 뒤에 계신 예수님을 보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 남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자신의 몸을 찢으시고 피를 쏟아내신 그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지 않고는 남편을 진심으로 사랑하여서 그것, 그 순종하는 길, 함께 연합하는 길로 가기가 어려울 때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죄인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나의 남편을 위해서도 이미 저렇게 죽으셨는데 내가 어찌 내 자존심 생각하고 또 내게 처한 상황 이야기하면서 남편을 배척할 수 있겠는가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삼 절과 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이 말씀을 보자면 외적인 것에만 치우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면을 가꾸고 다스려야 한다는 것이죠. 여성으로서 아름답게 꾸미고 싶은 마음의 생각이 있죠. 오늘 본문에서는 그것을 뭐라고 합니까? 머리를 단장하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것, 그것들 거기에 근데 목적을 두며 살지는 말라고 말씀합니다. 단장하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항상 꾀죄죄하고 너무 추리추리하고 뭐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온통 삶의 모든 것들이 외형적인, 외모적인 것에만 치중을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본래적인 뜻을 어기며 사는 것이라고 말씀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의 겉사람도 있지만 무엇도 있습니까? 영원한 속사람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것은 속사람입니다. 지금 심령이 어떠한 상태인지, 어떠한 심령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 안에 아주 궁극적인 영원한 나 자신을 하나님께서는 살피신다는 거죠. 육신은 허물어지고 모든 것은 사라져도 우리의 영혼은 영원 불멸하고 실제적으로 참된 구원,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은 영혼으로부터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 구원받은 영혼에 하나님께서 부활의 몸을 주시는 것이므로 내면적인 아름다움이 진정한 아름다움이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잠언 삼십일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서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외모적인 건 그것이 참된 아름다움이 아니라는 거죠. 그것은 철저히 하나님 입장입니다. 사람은 내면을 볼 수가 없어요. 그 속마음을 다 꿰뚫어 볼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러나 다 보시죠. 그러나 사람은 무엇으로 봅니까? 그의 나타나는 모습을 통해서 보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말과 행실을 거룩하게 하고 단장하라, 이런 것도 말씀을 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여인으로서, 한 가정의 아내로서 외모에만 치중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내 내면의 모습을 다스리고 그 안에서 남편을 사랑하여 순종하는 길로 가라. 이것이 성경에서 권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예로 든 것이 열국의 어미였던 사라를 이야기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 사라 또한 아브라함을 주라고 말하면서 그에게 순종하며 선한 삶을 살았다, 섬김의 삶을 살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사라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고 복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한 것처럼 너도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날 여인으로서 한 가정의 아내로서 살아간다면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아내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영적인 모습을 잘 단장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또한 하나님 앞에서 내가 남편을 사랑하여서 순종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가? 자신을 잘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한 남편에 대한 말씀도 주십니다. 본문 칠 절에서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믿는 남편들은 아내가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항상 잊지 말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이해심을 가지고 함께 살아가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거는 여자가 더 열등하다 이런 표현이 아니죠. 너 잘났다고 아내 괴롭히고 함부로 하고 막말하고 폭언하고 무시하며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내를 존중하고 소중하게 여겨야 한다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에서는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내에게도 요구하는 것이 있었다면 또 남편에게도 요구하는 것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사랑하라. 이 말씀을 쉽게 얘기하면 목숨 바쳐 아내를 사랑해라 이겁니다. 네 목숨 그것을 아내에게 아낌없이 줄 수 있을 그 정도의 사랑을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할 때에 남편들이 박수를 쳤다면 이제 이 말씀 앞에서 숙연해지는 것이죠. 이렇게까지 사랑을 해야 한다는 것인가? 주의 명령이 아주 분명합니다. 남편을 향한 순종과 섬김, 아내를 향한 이해와 존중, 그리고 목숨 바친 사랑, 이렇게 아주 적극적으로 주님은 말씀하시는데 이것을 우리는 쌍방향 서로 간에 깊이 사랑하라는 말씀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쉽게 이야기하면 아내로서 남편을 사랑하십시오. 남편으로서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이런저런 이야기를 다 썼지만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면 그 영혼이 주의 말씀을 떠나 있을지라도 반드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이 오늘 본문에 그대로 녹여져 있는 것입니다. 아내로서 남편으로서의 구체적인 역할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많은 남녀가 함께 만나 결혼하여 가정을 이룹니다. 가정의 모습은 다 똑같지는 않아요. 서로 간의 기질도 또 환경과 여건도 다 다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공통적으로 오늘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사랑에 관한 것입니다. 서로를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그 가정 안에 임하고 하나님의 구원이 그 가정 안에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야말로 가장 주님이 원하시는 이상적인 가족 부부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서로 진실로 사랑으로 하나 되어서 그 안에서 생육하고 번성할 뿐만 아니라 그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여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가정을 세워 나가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가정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고 교회가 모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에 아내로서 남편으로서 서로를 깊이 사랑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